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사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 년에 세 번씩 절기를 지켜야 될 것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한 이방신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을 기억할 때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복을 주실지에 대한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십사 절부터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는 일 년에 세 번씩 내게 절기를 지켜야 할 것이다. 너는 무교절을 지켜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첫째 달인 아빕월에 정해진 때에 칠 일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어야 한다. 그 달에 네가 이집트에서 나왔기 때문이다. 내 앞에 나오는 사람은 빈손으로 와서는 안 된다. 너는 네 밭에 심어놓은 곡식의 첫 열매를 가지고 맥추절을 지켜라. 네가 밭에서 네 곡식을 거두어 모으는 연말에는 수장절을 지켜라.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씩 하나님 여호와 앞에 나와야 한다. 일 년에 세 번씩 하나님 앞에 나오고 절기를 지켜야 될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것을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주신 곡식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일 년 동안 어떻게 해주셨는지를 기억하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가장 좋은 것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최소한의 예의요 또한 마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지키면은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 가는 길 내내 보호하고 지켜주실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가 만약 그의 말에 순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하면 내가 네 원수들의 원수가 될 것이요 네 적들의 적이 될 것이다. 원수들을 물리치시고 천사가 앞서가서 모든 악한 사람들의 그 땅을 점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방신들에게 절하지 말고 경배하지 말고 그 관습을 따르지 말며 오직 하나님을 따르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니 그들의 신들 앞에 절하지 말고 경배하지 말며 그 관습을 따르지 마라. 오직 너는 그것들을 쳐부수고 그들의 형상들을 산산조각 내야 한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라. 그러면 그가 네 땅, 빵과 네 물에 복을 내릴 것이다. 내가 너희 가운데 아픈 것을 없애버릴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사람들을 조금씩 쫓아내며 결국에는 수가 늘어나 그 땅을 다 차지할 것을 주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믿으려면 하나만 믿으십시오. 하나님 한 분만 믿으십시오. 아직도 여러 가지를 걸치며 믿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기독교가 이 땅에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많은 우상들과 또한 무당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기독교가 어떤 면에서는 무당처럼 변질되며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닌 전혀 엉뚱한 모습으로 비춰지는 일들 또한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것들이 섞여버리고 복음의 진리가 아니라 다른 것을 전하고 있는 모습도 부끄럽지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말씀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만 합니다. 어떠한 종교를 가지고 있든지 그 종교의 진심이면 사람들은 그것을 압니다. 그리고 또한 존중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기독교를 진리라고 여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진심으로 대하지 않고 진리로 여기지 않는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잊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세상과 타협하지 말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신은 지금 무엇입니까? 먹을 것입니까? 입을 것입니까? 마실 것입니까? 명예입니까? 권력입니까? 돈입니까? 그것들보다 뛰어나신 하나님입니까? 우리의 영적인 싸움은 마귀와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나 자신과의 싸움이기도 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내 스스로의 마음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무엇보다 가장 큰 영적인 싸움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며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계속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힘쓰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싸움의 승리의 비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말씀하신 모든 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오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반드시 복을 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다른 어떤 분이 아닌 이 세상을 창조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명령에 귀를 기울이고 이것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며 반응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것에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언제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칭찬받으며 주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하는 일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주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정기적으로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절기를 지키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모습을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